네, 장관님 안녕하세요. 뉴시스 고홍주 기자입니다.
펜 구하면.
지금 취임하신 지 일주일 남짓 됐는데요. 담화문에서 브리핑문에서 시행 전까지는 대화와 조율 타협의 시간이라고 생각하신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좀 더 많은 대화를 듣고 법을 좀 더 조율해서 막 각계 의견을 듣고 통과를 시킬 수는 없는지 조금 이제 취임 후에 좀 너무 서두르지 않았나라는 의견이 있어서 여쭙습니다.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물론 그런 의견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저는 의회에서 이 관련법이 두 번이나 통과되었고 두 번 다 제가 보기에는 좀 합당하지 않은 이유로 거부된 법안인 만큼 의회가 새 정부 출범에 맞춰서 조속히 입법을 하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고, 정부는 의회의 결정에 따라서 그 입법 취지가 현장에서 충분히 발현될 수 있도록 후속 조치를 하는 게 국무위원으로서 책임 있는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MBN 강세영 기자입니다. 두 가지 여쭙고 싶은데요. 장관님께서 개정안이 꼭 필요하다고 여러 차례 말씀해 주셨는데 개인적으로 왜 개정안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개인적인 경험이나 이런 게 바탕이 있으신지 궁금하고요. 또 노동계에서는 이번 개정안으로 좀 부족하다는 의견도 나오는데 국회 환노위에서 이번에 마련한 개정안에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하시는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개인적인 경험 말씀 질문을 하셨으니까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번 노동조합법 개정이 헌법 제32조 제33조가 규정하고 있는 모든 국민은 근로의 권리를 가지고 근로조건의 개선을 위해서 근로자가 자주적으로 단결하고 단체 교섭하고 단체 행동할 수 있다는 헌법적 가치와 현실에서의 불일치가 이를 해소하는 것이 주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화 자체가 불법이었다는 이유는 아까 원하청 관계에서 사실상 우리 법원이 인정하고 있는 하청 노동자의 노동조건에 실질적 지배력을 가진 원청과 하청 노동자가 교섭을 요청하면 그 자체로 불법이 되는 구조를 해소하기 위함인데요. 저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2004년 철도노조 위원장으로 취임하여 2006년도 코레일 우리 노조 전국 철도노동조합은 올해로서 창립 80주년을 맞이하는 우리나라 노동운동의 효시라고 할 것인데, 아시다시피 정규직 남성 중심의 노조입니다.
2004년 KTX 개통과 함께 상당수의 지금은 남성 승무원도 있지만 KTX 여승무원들이 정규직으로 채용되지 못하고 당시 홍익회 간접 고용으로 그것도 1년 단위 비정규직으로 채용된 바 있습니다. 이들의 노동조건을 개선하기 위해 이들을 우리 철도노조의 조합원으로 가입시켰고 우리 조합원인 KTX 여승무원들의 정규직화를 요구했는데 당시 코레일 사장은 이들이 홍익회 소속 근로자란 이유로 교섭 대상이 안 된다고 했고 노동위원회 법원도 판단이 그러하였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요구한 것은 파업의 불법성을 만드는 주요한 원인이 되었고 이러한 것을 주된 요구로 했던 파업은 불법이 되었습니다. 그를 이유로 저도 구속되고 해고도 경험했습니다만은 이것이 손해배상으로 돌아와서 100억 원 상당의 손해배상을 물어준 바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개인 한탄을 한다는 게 아니라 많은 언론에서 이 법이 민주노총 청부입법이고 어제 의회에서도 귀족 강성노조만을 위한 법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귀족 강성노조가 자기들 조합원들의 이익만을 위해서 임금 협상을 하면 법적으로는 정당합니다. 하지만 사회적으로는 이것이 어쩌면 격차를 심화시킨다는 비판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강성 귀족 노조라고 하는 정규직 노조가 자신의 사업장에 있는 하청 노조를 위해서 무언가 하려고 하면 현행법에서 불법이 되는 이 모순 해결하지 않고 어떻게 우리 노동시장의 격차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경험에서부터 이 법의 필요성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노동계로부터 이 법의 부족한 부분 지적이 있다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법 제도도 하나의 제도가 바뀐다고 완벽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노조법 2, 3조가 개정됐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노동시장의 격차 문제가 근본적으로 바뀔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도 하나 현실과 헌법적 가치가 불일치됐던 이 지체된 정의를 한 발이라도 내딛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노동계에 부족했다는 비판은 겸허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먼저 하시고.
예, 장관님, 한겨레 남재현입니다. 두 가지 질문 드리겠는데요. 그 노조법 개정안이 이제 현장에서 안착하려면 아무래도 교섭창구 단일화라든지 이런 구체적인 좀 사안들이 정리가 돼야 될 텐데 6개월 동안 혹시 이제 교섭창구 단일화 뭐 방안 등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유력하게 검토되는 안들이 지금 있는지 궁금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법 개정안에 실질적이고 구체적으로 근로조건을 지배 결정할 수 있는 자에 대한 판단이 사실 이제 그동안 법원에서 하급심들에서 좀 쌓여왔던 것이 사실이나 이제 이게 법 제정이 되었다고 해서 현실에서 이제 개별적인 그 사업주들이 그 판단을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좀 혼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정부에서는 그런 현장에서 이제 사업주들이 본인이 실질적인 사용자인가를 판단하는 거에 대해서 혼란을 좀 줄여주기 위해서 어떤 좀 방안을 강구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질문 감사합니다. 제가 노동부 장관으로 임명받은 다음 날 중소기업 중앙회, 경총, 대한상의 등 주요 경제단체들을 예방했습니다. 그 예방 과정에서 주요한 기업인들께서 노조법 2, 3조 개정과 관련된 우려의 말씀을 하시면서 방금 질문하신 바와 같이 법 개정의 방향이나 이것이 어떤 시대적 요구라는 점에 대해서는 우리 기업인들도 많은 공감을 하시면서도 법이 제정된다면 좀 더 예측 가능하게 해달라는 요청이 많았습니다. 저도 그러한 요구에 대해서 공감합니다. 다만 실질적 지배력이라고 하는 추상적인 이 법문을 어떻게 구체화할 것인가 라는 부분은 대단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예컨대 제가 비임금 노동자가 확산되고 있다는 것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디지털 기술 혁신은 이제 자연과 고용의 구분조차 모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른바 플랫폼 노동, gig economy라고 하는 새로운 형태의 산업은 사용자 없는 노동자를 출현시킬 뿐만 아니라 노동자 없는 사용자를 출현시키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기술 변화가 제도가 따라가지 못하는 속에서 일정 정도 추상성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점 기업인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립니다. 다만 그동안 축적되어 있는 선례나 판결들을 볼 때 이것들은 충분히 현장에서 안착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엊그저께도 지난주에도 한화오션 CJ 관련된 판결들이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교섭창구 단일화와 관련해서 6개월 동안 우리 정부가 가장 빠르게 준비해야 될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 문제도 저는 노조법 2, 3조 개정이 새로운 큰 전진을 이뤘다라고 하는 것은 그동안 기업별 노사관계를 기준으로 만들어졌던 모든 제도와 시스템과 관행과 사고는 이제 새로운 시대에 맞게끔 바뀌어야 합니다. 따라서 기업별 노사관계로 만들어졌던 교섭 절차나 이런 것들을 근본적으로 바꿔야 하는데요. 먼저 사업장 단위에서 치러지는 창구 단일화 문제라든지 초기업별 노조 교섭을 촉진하는 문제라든지 이런 과제들이 정부 앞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6개월 결코 길지 않은 시간입니다만 노동계에서는 20년 동안 기다려왔다고 하는 요구도 있기 때문에 지난법 거부권 행사됐던 법과 같이 6개월의 준비기간을 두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이 법이 어떻게 교섭의 절차로서 안착될 수 있을지 마련하겠습니다. 장관이 책임지고 현장을 살피고 전문가들의 고견을 구해가지고 어떤 절차들을 규정할 수 있을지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준비하겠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 이 절차가 없더라도 현장에서는 자율적으로 교섭 질서들이 마련되고 있다는 사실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